장난감 기차 같아?
우리 그때 올 때 봤잖아. 버스 타고 올 때.
응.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이쪽 아니야? Y 쪽으로 가는 거면 이쪽이잖아.
야, 이번 게이트 쪽으로 타야 돼.
민서, 디즈니랜드, 오, 날씨 좋다.
맞네. 저기서 열차 타고 C까지 가면 돼.
응. 응.
여기도 C가 된다 그래가지고.
응.
아, 예쁘다.
<laughs> 아. 응. 이쪽 앞으로 와.
현수야, 저기 가서 거기 가족들이 달리니까
이쪽으로 와. 일로 와. 어.
사람 없는 데로 가게.
<laughs> 예, 거기. 그치?
뒤로 가? 뒤로 간다.
그래서 이제 가서 앉아도 돼.
어?
ようこそ東京ディズニーリゾートへ。次は東京ディズニーランドステーションです。
와.
넌 앉아있어.
어. 난 이거 찍어야지.
민서 여기 봐봐.
밖에 봐? 어, 응.
이게 봐.
아니, 너무 찍어.
파이팅 포즈인데?
아빠 우리 둘이
어. 뭐?
우리 둘이 찍을게.
어? 좋아. 앞에 봐야지.
민서 카메라 좀 봐.
응?
나중에 너 아들한테 이거 보여줄 거야. 아빠 맨날 사진 찍으면 이렇게 했어.
알았어.
이랬지? 잘 찍어야지.
어.
아들 날 거라며. 와, 너무 예쁘다.
次はベイサイドステーションです。
야.
와.
東京ディズニーリゾート。
우와. 쪼쪼의 나라? 어. 어.
야, 왜 하필 높은 걸 잡았어? 어린이용 있네.
어. <laughs> 야, 맞다. 어?
와, 너무 예쁘다, 그치?
그러니까.
와.
쪼쪼 안 보이네? <laughs> 응.
걸어갔어.
오, 쪼쪼 저기 벌써 신나? 봐봐, 티켓 그냥 해주면 되지 뭐. 큐 안 해도 돼. 어, 어. 저쪽. 저쪽도 있다고. 어. 일로와, 민서.
아, 큐알.
어. 민서 앞으로 서. 어. 어. 큐야, 이거.
아, 큐알 찍으라고.
어, 민서가 찍어.
그래서 이렇게 여기 요거를 여기 찍어봐.
어. 어. 오케이. 가. 응. 응. 야, 이게 더 편하다, 야. 편해.
어, 빨리는 뭐 하러 큐알 찍어. 여기 큐알 있는데.
응. 이야. 민서, 여기 앞으로 가봐. 저 앞으로 가. 응, 응, 응. 어.
우와! 절로 들어가는 건가?
어?
절로 들어가는 거야? 어우.
대한민국, 대한민국, 대한민국
야, 물 깨끗하다, 근데.
아, 물고기 사진 물고 같은데.
물고기?
어?
아니야. 절로 가. 민서야, 이쪽으로. 이렇게. 응?
이렇게 기사단이라고 해서 막 다닌대. 애기들이랑 사진 찍어주고 이렇게.
응. 잠깐만. 오, 알리바바야. 우와, 가자. 옷 벗었어, 더워서. 어? 어. 그거.
여기니까
민서야, 일로와. 우리는, 자, 이거 찾고 있어. 저쪽 가봐.
물고기가 있으려나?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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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이쪽 폈다.
물고기 있을까? 얘 몇 짜리? 사진 찍는데?
걸로 가. 아, 아, 찍고 있어? 아니, 어, 일로 와. 저로 가. 어, 괜찮대. 가봐. 여기, 여기, 일로. 어.
데리고 데리고.
어. 배 말고, 인디아나 존스 거기 가려고.
그러니까 거기 가는 배를 타자고. 걸어갈까?
어, 걸어가.
걸어가면은 한 시간 반, 여기 이렇게 걸어가야 돼. 우리 지금 여기 있거든?
응, 응.
여기까지 걸어가는 거야.
괜찮아. 구경해 겸 가.
그러면 방향이 요 다리 건너서 이렇게 올라가면 되겠다.
어. 반대로 가도 되잖아.
자, 민서야 가자.
응.
오늘 항상 걸어야 된다니까?
응. 야, 배 타려고 기다리는 거였어, 그러면?
누가?
저기 사람들? 앉아있는 게?
아, 이 사람들은 아니라니까? 배 타는 거 아빠 입장은 저기서 찍는 거야, 여기 아니라고.
응.
저길로 못 들어가. 저기 그냥 쉬는 거야.
아, 그래?
배 타려고 기다리는 건가?
어. 아, 저 안으로 들어가네, 배가.
어.
아, 어?
아니야.
어.
나 제발 부탁해. 아니야, 웃지 마.
어? 해적선이 가까워지고 있어.
어?
해적선이.
오.
야, 그냥 들어가는 거 아닌가 보다.
저 마을로 들어가야 되는데.
저 이렇게 해서 들어가서 들어가는 거네.
저 마을에 있는 건가?
응. 일로 와, 민서.
되고.
여기가 더 낫다, 야.
어. 아, 여기가 더 예쁘긴 하네. 이렇게 보이니까.
어, 일로 와. 여기.
여기?
어. 이야. <laughs> 어.
너무 예쁘다. 야, 민서야, 너 진짜 사진 찍을 줄 모른다, 진짜. 야, 여기 해적선 있지?
뭘 몰라.
아빠 뒤에서 찍어봐.
어.
민서야, 이모 따라해.
어, 어. 어. 이거 해적 놀래?
아, 진짜 예쁘다.
어우.
찍어달라 그러자.
어, 어,
찍어주세요.
어.
이거 들면 찍어주니까.
<laughs> 아, 또 이건 신났지.
어. 자기 봐봐.
어. 일로 와봐. 어? 이거 바람 넣는 거다. 어.
아우, 신기한데. 야, 자기야, 오늘 날씨가 진짜
어. 어, 일로 와봐, 민서야.
열일했어.
왜?
날씨가 열일했어.
응.
와, 너무 예쁜데?
야, 저 배 맞추러 가자. 폭탄, 폭탄 쏘러 가자, 우리도.
또 쏘러 가자.
오. 응, 응, 응. 어, 여기 있다. 잠깐만, 여기 아예 보고 내려가. 여기 봐봐. 뭐 보여?
와, 아, 멀리 있는 게 너무 가까워.
보여? 아, 그래? 그렇게 보여?
별이 별이요.
안에 선장실도 있는데 여기 못 들어가나?
안에 뭐 있어? 어. 못 들어가겠지. 와.
음, 여기 있어. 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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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있어. 은서야, 금방 그렇게 해봐.
아빠 밖에 볼 수가 없어.
아, 그래?
응, 들어갔어?
아니, 안 들어갔지. 여기 앞에 봐봐.
못 들어가는데?
응. 은서, 앞에 봐봐. 됐어. 이렇게 해서 여기만 찍으면 되지.
밖에서도 볼 수 있는데 못 봐.
안 보여?
어, 유리가 다 불투명해가지고.
창문이. 어, 불투명이야.
민수야, 뭐해?
안 돼? 안 열리나 봐?
아, 저거 못하게 해놓은 건 만질 필요 없어.
어, 여기, 이게, 저,
여기가 기관차 그거네. 이게, 오.
어. 힘써. <laughs>
야, 너 힘 빼지 말라고 좀.
일로와. 어, 여기 높아. 어. 뿌예. 일로와. 어, 야, 지하도 있나 봐. 어, 여 안에도 있고. 은야, 일로와, 일로와. 어. 일로와. 응. 응, 올라가. 다 봤잖아.
와, 침대 진짜 편하다.
응. 일로 나가.
민수야, 일로 와, 이제.
응. 응. 어, 입구 가보자. 응. 아, 여긴 놀이, 애들 노는 데네, 또. 어. 여름이면 상관없는데, 지금은 안 돼. 야, 여기 가는 길 있다. 오. 어, 여긴 또 뭐야? 여기 들어가 보자. 화장실? 그런가 본데?
엘리베이터. 장애인용 엘리베이터.
어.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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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걸어 올라갈 거야. 와, 이쁘다.
음.
응. 올라, 일로 와, 일로
우와, 이거 창문 너무 예쁘다. 창문에서 찍어줘.
와.
이거 가리고, 이거 가리고.
어. 양쪽 타서?
민수야, 저쪽에서 막 가리고.
민서도 양쪽.
창문 이쁘지?
하나, 둘, 셋.
어두워서 그래. 가자.
어, 하자.
응.
저런 데를 타고 가면 인사야 사진을 못 찍어서 안 돼.
그냥 구경 못 하잖아. 오늘은 힘들어도 걸어야 돼.
사진
와, 와.
아빠 거기서 우리 여기 찍어주고 아빠가 한 칸 올라가서 내가 여기서 찍어줄게.
어, 어. 기다려.